아직도 사무용 키보드 마우스 여러 개 쓰니? 이제 MX Keys S combo 하나면 로지볼트 리시버 하나로 키보드 마우스 한 번에 가로 무한 스크롤 휠, 스마트 액션으로 빠르고 스마트하게 업무도 가능하지. 이제 사무용 키보드 마우스 끝판왕 MX Keys S combo로 너의 소중한 시간 제대로 써봐. 내가 스마트한 활용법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이번에 로지텍에서 새로운 사무용 끝판왕 키보드 마우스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MX Keys S combo. 원래는 각각 palm rest까지 따로 구매해야 됐지만 이제는 다같이 패키지 하나로 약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전작 제품들 하나하나씩 직접 구매해서 써봤을 때도 야, 이건 진짜 인생작이다 하면서 정말 만족하며 썼는데 이번엔 더 좋아졌습니다. 다른 거보다 이 스마트 액션으로 이거 진짜 신세계예요. 진짜 업무용은 logitech MX Keys S combo가 넘사입니다. 넘사. 과연 어떤 매력 때문에 이렇게 극찬하는지 오늘 MX Keys S combo 여러분들의 가치만큼 품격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 액션 꿀팁까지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사무용 끝판왕 마우스하고 키보드 찾으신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자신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선 MX Keys S 키보드부터 살펴보면 이 제품은 업무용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키보드인데요. 우선 키감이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은 pantograph 키를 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게 타이핑이 되는 키보드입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소음이 적게 들리는 키보드가 업무용으로 쓰기에 정말 좋더라고요. 키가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디를 누르든 정확하게 입력할 수 있고요. 키 터치감도 매우 부드럽게 마감이 잘 되어 있어서 촉감도 좋아요. 외관은 단단하면서 고급스러운 메탈 바디 소재를 가지고 있고요. 근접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손동작 움직임을 감지해 키보드에 손을 가져다 대면 샤 백라이트가 켜지게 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스마트하게 알아서 백라이트를 꺼주기도 합니다. 상단부에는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단축 버튼으로 들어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쓰면서 좋았던 기능이 F5 받아쓰기 기능, F6의 이모티콘 기능이에요. F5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컴퓨터 마이크를 통해서 음성 타이핑이 가능하고 F6을 누르면 맥도 이렇게 빠르게 이모티콘 입력이 가능하고요. 넘패드 위에는 계산기, 스크린샷, 찾아보기 등 정말 우리가 자주 쓰는 편의 기능들이 단축키로 되어 있어요. 연결도 볼트 리시버로 전작보다 연결성과 보안성이 강화되었고 블루투스 멀티 페어링으로 최대 3대의 기기까지 등록이 가능해서 빠르게 맥, 윈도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를 간편하게 스위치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여러 대 키보드를 윈도우용 하나, 맥용 하나, 태블릿용 하나 이렇게 구매하셨던 분들은 이제 MX Keys S 하나면 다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책상도 굉장히 깔끔해지고 정말 편리해져요. 상단 부분에는 C타입 단자로 되어 있어서 집에 있는 스마트폰 충전기로도 쉽게 충전이 가능하고요. 스펙상 사용시간은 10일, 최대 백라이트 없이 50일까지 쓸 수 있는데 제가 장시간 써보니까 하루에 8시간 이상 쓴다고 했을 때 백라이트 있으면 한 5일 정도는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시간 사용하신 분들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충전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기본 구성품으로 프리미엄 palm rest를 주는데 이게 자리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사이즈도 콤팩트한 편이라 같이 쓰기 되게 부담이 없어서 좋고 또 손바닥을 편하게 받쳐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MX 마스터 3S입니다. MX 마스터 3S는 기존 마스터 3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가로 휠과 무소음 클릭, 무한 스크롤 휠로 단 1초 만에 무려 1000줄까지 빠르게 스크롤 할 수 있어요. 보면은 휠이 계속 돌아가는데 버튼을 누를 때마다 안쪽에 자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무한을 일반 휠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마우스 휠처럼 사용할 때는 픽셀 단위로 정밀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았어요. 저는 특히 편집할 때나 일할 때 이 가로 스크롤이 진짜 너무 편하고 신세계더라고요. 아니 진짜 이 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업무 능률이 오를 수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는 업무할 때 다른 마우스를 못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버튼도 3개가 엄지로 편하게 누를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3개의 버튼 모두 내가 쓰고 싶은 기능들을 따로 등록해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복사 붙여넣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기능을 빠르게 편하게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또 전작인 클릭음이 이렇게 이게 뭔가 너무 시끄럽달까? 그런데 이제는 무소음으로 이렇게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쓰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마우스의 민감도를 나타내는 DPI는 전작 4000에서 이번에 2배나 높은 8000 DPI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고 손목을 조금만 움직여도 마우스 커서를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전작과 같이 유리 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dark field 센서 탑재, 그리고 사용시간도 정말 긴데 공식 스펙상 70일까지 사용이 가능하지만 제가 정말 장시간 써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충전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다른 거보다 이 마우스 이 그립감이 되게 좋은데 특히 팜 그립을 선호하신 분들은 이렇게 뭔가 손에 착 감기는 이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인체 공학적으로 디자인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엄지 들어가는 부분과 이 손바닥 받치는 부분이 장시간 써도 정말 편해요. 다만 무조건 오른손 잡이용이라는 거, 그리고 무게가 140g이기 때문에 슈퍼라이트처럼 정말 가벼운 무게의 마우스를 쓰시다가 이걸 써보시면 좀 많이 묵직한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편할 수도 있어요. 게다가 두 제품 모두 로지볼트 리시버 하나로 컴퓨터에 꽂아주기만 하면 키보드, 마우스 둘 다 동시에 연결이 가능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도 정말 편했습니다. 그전에는 뭐 키보드용 하나, 마우스용 하나 이렇게 리시버를 쓰다 보니까 USB 포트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다른 기기에 꽂아 쓰기에도 좀 번거로웠는데 이제는 리시버 하나로 마우스, 키보드 둘 다 되기 때문에 진짜 편해졌어요. 또 최대한 delay 줄여서 사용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좋고요. 추가로 OS 상관없이 마우스 커서를 자유롭게 옮길 수 있는 플로우라는 신박한 기능도 있기 때문에 맥 윈도우 같이 쓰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또 꿀팁 곤이잖아요. 여러분들의 가치만큼 품격 있게 쓸 수 있도록 필수 꿀팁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 액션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액션은 쉽게 말해 버튼 하나만 눌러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 실행이나 다양한 조작, 루틴 등을 빠르게 실행이 가능한 매크로 기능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준비물이 하나 필요합니다. Logi Option Plus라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 주셔야 돼요. 제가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에 적어 놓을 테니까 쓰시는 맥이나 윈도우용으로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을 켜서 장치 추가로 제품을 등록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위에 스마트 액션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양한 기본 템플릿이 제공돼서 내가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그저 가져오기만 해가지고 등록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측 상단에 생성 아이콘 눌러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버튼 누르면 크롬이 실행되게 해볼게요. 자, 보면은 if라는 곳에는 내가 할당할 키를 설정하는 거고 then이라고 되어 있는 곳은 내가 할당할 키를 누르면 어떤 동작을 실행시킬지, 그걸 정하는 겁니다. 트리거 추가의 키보드 찾아보기 키로 할당을 하고요. 아래 동작 추가의 애플리케이션, 크롬, 애플리케이션 열기로 하면 이렇게 찾아보기 버튼만 눌렀을 때 빠르게 크롬이 실행되게 됩니다. 참고로 트리거 추가는 버튼 여러 개를 등록할 수 있어요. 만약 내가 컴퓨터를 켜자마자 여러 개의 원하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싶다면 동작 추가를 눌러 버튼 한 번으로 여러 개의 앱을 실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엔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써볼게요. 트리거 추가, 장치 원하는 버튼을 눌러서 동작 추가, 그리고 키 입력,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서 맥은 Command C, 윈도우는 Control C, 다시 한 번 더 맥은 Command V, 윈도우는 Control V를 하고 확인, 그리고 이름 설정 후 완료하면 이렇게 문자를 드래그해서 할당 버튼을 딱 누르면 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가 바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공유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점세개 아이콘 눌러서 내보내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공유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저만의 특별한 스마트 액션 방법을 공유해 드릴 건데 저 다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아, 이렇게도 쓰는구나 라고 참고용으로 봐주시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만약에 주식이나 부동산 등 경제뉴스 소식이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휠 버튼만 눌러서 네이버 증권, 네이버 부동산, 유니까지 다 뜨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 액션에서 생성, 장치, 휠 버튼으로 하고요. 확인, 동작 추가, 애플리케이션, 크롬 전경으로 가져오기, 3초 지연, 새 브라우저 탭, 1초 지연, 네이버 주식 테스트 입력, 엔터키 입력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고 추가로 네이버 부동산, UPT 등을 등록하면 짜라란 이렇게 한 번에 경제 소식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에 따라서 활용 방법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스마트 액션은 여러분들의 편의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추가로 지금 로지텍에서 스마트 액션 챌린지라는 걸 하고 있어서 신박한 아이디어를 공유해주신 크리에이터 분에게 logitech MX 신제품은 물론 무려 240만원짜리 누아스 안마의자까지 준다고 해요. 그래서 똑똑하신 크리에이터 분들 반드시 꼭 참여해보세요. 스마트 액션이 어렵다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팅도 여러가지 내 입맛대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먼저 MX Keys S를 눌러보면 단축키 설정, 백라이팅, 이지 스위치 설정 등 다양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키에서 내가 이 키는 뭐 따로 동작을 바꾸고 싶다 하는 키가 있다면 그 해당 키를 눌러 바로 갈 키로 따로 동작을 추가하거나 기타 동작에서 원하는 동작을 등록해 빠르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역시나 MX 마스터 3S도 안쪽에서 DPI나 기본 버튼 동작도 내 입맛대로 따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잘 활용만 하시면 정말로 어찌 보면 로지텍이 기본적으로 준 설정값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스마트하게 편의대로 쓸 수가 있으니 꼭 이 부분 조금 귀찮더라도 활용해보세요. 자, 이렇게 오늘 새롭게 출시한 logitech MX Keys S combo를 만나봤는데요. 키보드 하나에 아이패드, 맥, 윈도우까지 제품도 튼튼하고 업무에 꼭 필요한 numpad에 스마트 액션으로 똑똑한 매크로 기능까지 MX 마스터 3S는 뭐 사실 설명이 필요 있을까요? 이 휠 하나만으로도 자타공인 누구나 인정하는 현존 최고의 업무용 마우스죠. 그래서 업무용, 사무용 끝판왕 키보드와 마우스 찾으신 분들 이번에 MX Keys S combo로 하나의 패키지로 깔끔하게 나왔으니까 꼭 써보세요. 혹시 MX Keys S나 MX master 3S 이미 쓰고 계신 분들 있다면 댓글로 후기 꼭 남겨주시고요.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빠잉!